안녕하세요. 한국방송예술교육진흥원 방송작가 전공 강소연입니다. 초등학교 때부터 학교나 반의 임원을 많이 맡아왔었는데 그중에서도 중학교 삼 학년 때 반장을 하면서 방학대회나 학급 여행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그때 당시에 제일 재밌게 보던 신서유기에서 게임을 보고 직접 스케치북을 준비해서 문제를 만들고 친구들이 재밌게 하는 모습을 보고 난 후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 들었습니다. 그 이후 고등학교 진학을 준비하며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진로가 무엇일까 고민을 하다가 방송작가라는 직업을 알게 되었습니다. 방송작가가 되고 싶다고 마음을 먹은 후 주변에서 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다가 한예진을 알게 되었습니다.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진로체험학교에 왔다가 다른 곳에서는 알기 힘든 방송작가에 대한 정확한 정보들을 알게 되었고 다른 행사나 특강이 무엇이 있을까 하다가 거의 모든 행사에 참여했고 자연스럽게 이 학교에 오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기본적으로 대본과 기획안, 자막과 같은 방송 글쓰기에 대해서 배우며 방송작가로서 필요한 능력을 쌓아갑니다. 이외에도 촬영과 편집 등 다양한 실습도 함께하면서 방송에 대한 여러 가지 방면을 직접 배우기도 합니다. 팀 혹은 개인이 직접 하나의 작품을 기획하고 발표하면서 학기가 끝나고 도담도담이라는 작품집도 발간합니다. 이 과정에서 혼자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한 성취감을 느낍니다. 그때 저의 관심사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일상에 지친 사람에게 웃음을 주는 방송을 만들고 싶습니다. 또 요즘 티비 이외의 매체들이 많이 생겨서 본방송을 챙겨보는 사람이 많지 않음을 느끼는데 본방송까지 챙겨보게 되는 예능을 기획하고 싶습니다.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꼭 방송과 관련된 일이 아니더라도 여행이나 취미 등을 즐기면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걸 느꼈습니다. 아까도 말했듯이 쉽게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제 인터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